국수인데 젓가락이 필요 없어요. 숟가락도 필요 없겠어 사실. Hi, 반갑습니다. 땡땡분 술주 단일행 마시러 다니는 주행남입니다. 어... 지금 시간이 여덟 시 반인데 전병이랑 콩국 말고는 탄빙? 뭐 이런 것들 딱히 그 해장할 만한 음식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해장을 해야 되는데 구글을 검색하다 보니까 굴이 들어간 곱창국수를 파는 로컬 맛집이 있더라고요. 그 제가 조식을 이번에 다 신청을 안 했어요. 보통 조식을 특별한 경우가 없으면 신청을 잘 안 하기도 합니다. 현지 음식을 한 끼라도 더 먹는 게 좋으니까, 뭐 호텔 음식이 너무 궁금하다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래서 지금은 간단하게 오늘 이제 온천 가야 되거든요. 온천 가기 전에 굴이 들어간 곱창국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느낀 거는 영어가 되는 분들은 완전 잘하시고 안 되시는 분들은 또 아예 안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파파고로 번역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대만어를 할 줄 몰라서 죄송합니다. 술 먹은 다음날 먹으면 좋은 메뉴를 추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갓파고죠, 갓파고. 갓파고만 있으면 먹을 수 있을 거야.
你好，我不会说台语，对不起，请推荐一下适合第二天 吃的菜品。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식당 다 왔거든요. 한번 해장 부시러 가봅시다. Let's go. 샌드위치 같은 걸 파는 데는 많은데 국물 있는 걸 먹고 싶어요. 국물 있는 거. 사장님 얼굴이 간판에 있는 것 같아서 한 번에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다 사장님 얼굴이 있네. 이런. 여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 먹어야겠어요. 배고파요. 앉아서 먹을 수 있겠지?
我不会说台语。
啊，你就毋知啊，你咱你毋是六岁啊？
어, 단일 메뉴 같다.
啊？
제일 인기 있는 메뉴로 하나 부탁드려요.
帮他看好了。
啊，你帮他看，你帮他看看，吃什么那个？
请给我一份最有人气的菜品。
面线大的，好，面
那面线也可以，这个好不好？
네, 네.
线大的，面线大的，综合的。
맨
好好好，好，啊，你坐好，哪个都可以坐。来问好啊，不要 夹啦，嘿啦，这个可以吗？
단일 메뉴인 것 같습니다. 단일 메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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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哦不，好好好好，嘿啦，啊啊，这个这个这个这个 这个这个这个这个，哎，这个先可以干哈，啊。
어, 어. はい。
那那个美味しい哦，嗯，哎，盐水，盐水，
おいしい？이천팔백 원.
我食饱哈，我烧声啊。
알겠다.
이렇게 생겼어요. 국수인데 젓가락이 필요 없어요. 굴 들어가 있고요. 고수 괜찮냐고 해서, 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고수에 눈을 떠서 관계 없습니다. 소스 넣어서 먹는 거래요. 일단 그냥 먼저 한번 맛볼게요. 와, 고수향 세다. 고추기름, 마늘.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질감입니다. 자, 해장 시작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굴이 실하네. 잘 섞어서 듬뿍 넣었어요. 곱창도 들어있어요. 여기 곱창, 돼지곱창이네요. 돼지곱창. 냄새 나요. 이거 곱창입니다. 곱창과 굴. 근데 냄새를, 저는 곱창을 싫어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도 안 거슬립니다. 역한 냄새는 아니고, 아, 해장 제대로다. 면이 아예 안 느껴져요. 그냥 술술 넘어가. 숟가락도 필요 없겠어 사실. 제가 시킨 메뉴가 이거래요. 큰 거. 그리고 영업시간은 아침 장사랑 점심때 오히려 쉬네요. 점심 장사를 안 하네. 와, 역시. 어제 먹었던 술이 또 없던 일이 돼가고 있습니다. 술땀이 쫙 나면서 태어나서 굴이랑 곱창은 처음 같이 먹어보는데? 그죠? 양이 되게 우습게 봤거든요, 요만해서. 전분기가 그득 들어있어서 생각보다 양이 많아요. 든, 되게 든든할 것 같아요. 대박이다. 해장 최고인데요, 해장에. 와, 너무 맛있어요. 와.
不咯，哦哦，おいしいよ。
와. 어, I'm 한국. No Japan, Korea. 어, 너무 맛있네. 완전 단일 메뉴예요. 보시는 것처럼.
어, 저기 써 있어요. 고수, 굴, 맞네. 돼지곱창이네. 어떻게 먹는지도 써 있고요. 좀 먹다 보니까 먹는 게 목적이 아니라 유튜브 찍는 게 목적이라는 걸 알게 됐어. 식구경 아닙니까? 하도 곱창국수 얘기가 많아서 궁금했는데 여기 맛집입니다. 맛집이에요. 화면 멈추고 요것도 한번 찍어두세요. 제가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링크, 나름 이십일 세기를 누리고 계시네요. 저 링크로 들어가시면 가게는 찾으실 수 있을 거고요. 와, 빨리 일단 다 먹을게요. 와, 매워. 왜 이곳이나 저번에 방콕에서 족발덮밥도 그랬고 이 소스가 없으면 아예 다른 음식이네. 소스라는 맛이 없어요. 근데 넣으면 맛있는 음식이 돼요. 완전 맛있는. 약간 울면 같은 느낌입니다. 국물, 국물 텍스처만. 잠깐만, 누가 핸드폰 두고 간 것 같아요. 미스터 헤이 헤이 Not my.
这个。
응. 아, 아, 오케이.
哦，对对对。
어, 너무 맛있어요. 와, 뭐야. 谢谢.
谢谢谢谢，
와, 최고다.
龙潭的武将较俗，
가게 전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겼어요. 감사합니다. 谢谢. 계속 끝까지 아리가또를 때리는구나. 그래 씨. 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지금 삼 일째거든요, 대만 온지. 지금까지 제가 먹은 거 정리해볼게요. 뭐 먹었냐면 우육면 먹었고, 샤오롱바오 먹었고, 호텔 조식 먹었고, 지파이 먹었고, 취두부 꼬치 먹었고, 어, 야끼니쿠 먹었고, <laughs> 우유튀김 먹었고, 새우 완자 먹었고, 진짜 많이 먹었네. 뭐 아무튼 그 정도인 것 같은데, 뭐 왜 이렇게 얘기를 길게 했냐면 이게 제일 맛있어요. 오늘까지 중에 삼 일 중에 일 등. 이게 신기하다니까요. 이게 항상 얻어 걸리게 돼. 저기 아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글맵으로 나와 있는데 다 한자라서 이름도 모르겠어요. 이름도 모르겠어서 아, 모르겠다. 맛없으면 그냥 뭐 업로드 안 하면 되지 이랬는데 저기가 일 등입니다. 되게 담백하고요. 곱창 냄새가 나긴 나요. 돼지 곱창을 입에 넣었을 때만 나요. 국물에서는 안 나요. 돼지 곱창 입에 넣었을 때 그 돼지 곱창 특유의 냄새가 나는데 되게 깨끗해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양고기를 먹으면 비싼 양고기를 먹어도 양 냄새가 나거든요. 소에서 소 냄새가 나는 것처럼. 그래서 그 냄새가 나는데 기분 나쁘게 나지 않아요. 와, 저 소스 뭐냐?
다 멈춰서 얘기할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이거 그냥 상투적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더라고요. 고민을 하게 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끼니로 좋은 곳에서 함께 합시다. 주행남이었습니다. Bye. Bye. Bye.